현재 세계 사망 원인 일 위는 심혈관 질환입니다. 그리고 국내 사망 원인 일 위는 암입니다. 이전 통계 자료에 의하면 지난 삼십 년 동안 위와 대장을 포함한 소화기 암의 비중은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지만 이 초기 소화기 암을 조기에 발견해서 치료할 경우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조기 검진이나 치료 등으로 암 진단 이후에 환자들의 오 년 생존율이 지속적으로 향상돼 왔지만 소화기의 경우 내시경 검사를 한다고 해서 암을 백 퍼센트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소화기라는 인체 장기의 특성과 의료진의 개개 역량 차이에 따라 적지 않은 오진율이 실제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육안으로 판단이 어려운 종양이나 흔적이나 점막 변화가 없는 경우에 의료진의 조기 진단을 통한 진단율은 점차 한계에 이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러한 사례들을 극복하고 더 효율적인 검진 방법을 고민해 오다가 사람에 의한 검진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는 인공지능의 가능성에 주목을 했습니다. 막대한 사회적 비용을 줄이면서 환자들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 검진과 진단 분야에 새로운 인공지능 의료기기를 개발하였고, 이를 통하여 세상의 공헌을 꿈꾸며 설립한 회사가 카이미입니다. 인공지능 의료기기의 충분한 활용을 위해서는 다양한 데이터를 인공지능에 학습하기 위한 각종 의료 정보에 대한 접근성인데, 이러한 의료 데이터 확보에 가천대 길병원의 두 핵심 기관인 가천의생명융합연구원과 가천대 의료기기융합센터에서 저희 카이미의 설립 취지와 개발 의지 등을 신뢰하고 의료 정보의 빅데이터 지원과 알고리즘 고도화 협력 등 적극적인 지원을 통해 카이미의 첫 번째 결과인 인공지능 소화기암 진단 의료기기 알파온이 탄생하였습니다. 저희 알파온은 연구개발 시 효율적인 소화기계 질환 검출을 위하여 새로운 진단 패러다임을 적용하였습니다. 첫째, 십오 년 이상 내시경 전문의와 대등한 병변 판별 능력을 확보할 것. 둘째, 소화기 내 주름, 숨겨진 부위에 대한 검진 및 검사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 셋째, 내시경 시 실시간으로 이상 부위를 검출, 분석, 진단할 수 있을 것. 넷째, 사람 눈으로 판별되지 않는 이미지를 추적하고 병변을 확인할 수 있을 것.
다섯째, 내시경 장비와 실시간으로 호환될 것. 마지막으로 독립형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탑재할 것. 이러한 진단 패러다임을 적용해 카이미의 첫 번째 모델인 인공지능 소화기암 진단 장비 알파온 지아이를 개발했고, 각종 소화기 질환을 대상으로 한 사전 테스트에서 구십 퍼센트가 넘는 민감도와 구십삼 퍼센트 이상의 병변 검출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난 팔월 가천대 길병원과 인공지능 의료기기 실증을 위한 협약 체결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경부터 가천대 길병원에서 성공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카이미는 소화기뿐만 아니라 여러 다양한 신체 장기를 대상으로 하는 인공지능 의료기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여 인공지능 전문 회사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가천대 길병원을 시작으로 두 군데 대형 병원과 소형 검진센터를 대상으로 실증을 통하여 제품의 고도화 및 안정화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또한 국내를 넘어 에프디에이를 비롯한 해외 인증, 유에이이 등 지씨씨 국가를 대상으로 한 의료기기 시장 진출 등의 글로벌 진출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